보이죠? 당근, 느타리 버섯, 뭐 버섯이라는 버섯 다 썰어가지고 이렇게 삶아요. 삶아가지고 이렇게 갈아요. 먹을 만큼 덜어서 갈으면 돼. 예, 나는 지금 갖다 줄 때가 있어서 좀 많이 갈아가지고 아침에 바삐 갈 때 한 숟가락씩 퍼가지고 먹고 갈았고 좀 많이 갈고, 요거는 또 좀 남으면 또 내가 먹고. 아침에 버섯, 당근, 버섯, 버섯은 다 좋아합니다. 일단 아침에 소금기 안 들어가게끔 삶아가지고 냉장고에 놨다가 한 삼 일분, 사 일분까지 괜찮아요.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뭐 갈 때 호두, 뭐 저 보리가루 뭐 이런 거 이어가지고 첨가해가지고 갈아가지고 어 거기다가 뭐 사과식초나 또 사과 한 쪼가리 넣고 사과식초 한, 한 대방울, 방울 방울 떨어뜨려 가지고 먹으면 돼요. 나는 그렇게 먹고 있으니까 아마 식초가 몸 체질 개선도 시켜줄 건데 아무래도 이 복부 비만이 좀 편해진 것 같아요. 내 한 지금 한 이 주 먹고 있는데 먹을 만큼 갈았어. 다른 거 첨가해가지고 먹으면 돼요. 사과 반쪽, 배 반쪽도 좋고 호두 이렇게 이어가지고 드세요. 뭐 사과식초나 또 뭐 무슨 홍초, 석류홍초 이런 거 조금 첨가해가 가다가 뭐 영 안 되면 꿀도 한 방울 첨가해가 소금 뭐 이런 거 안 먹기 위해서는 이게 세상 최고입니다. 감사합니다.